일단 기본적으로 바운드 공을 시켜놓고 잡는 연습을 하는데, 이번에는 좌우로 인사이드와 아웃사이드를 활용해서 이동하는 연습을 해보겠습니다. 이제 좀 더 이제 활용편이 들어갔으니까 사실 습관은 주변을 계속 보는 게 습관이 돼주면 좋아요. 공 보고 주변 보고 떨어지는 점 캔에서 아까는 앞에서 했던 걸 이제 옆으로 트래핑 해보겠습니다. 네. 공 보고 주변 보고 툭, 공 보고 주변 보고 툭. 똑같이 무릎을 구부려서 툭. 디딤발도 살짝 너무 여기서 이러고 있다 이렇게 돌아가는 것보다는 이미 이쪽으로 갔죠. 살짝 제가 이쪽으로 가기 위해서 디딤발도 같이 좀 미리 돌려놔 주시면 공에 가는 길이 이렇게 막지 않게, 내가 이쪽 가려는데 이 발이 막지 않게 먼저 돌려놔 주는 상태로 먼저 공에만 집중하면은 떨어지는 지점에 정확히 이게 되면은 공을 보고 주변 보고 딱. 사실은 공이 뜨는 순간에 이미 그 어디 떨어질지 연습을 많이 하면 이제 캐치가 돼요. 근데 그게 아직 안 되면은 먼저 공에 집중해서 딱. 제가 방금 살짝 뒤로 물렀죠. 이미 공 뜨는 순간에 네, 맞춰서. 트래핑이 어느 정도 되면은 공 보고 주변 보고 그 다음에 공이 떨어지는 순간에 바로 반응해야 수비가 반응 못한다. 나 일로 가요 하고 가는 것보다 떨어지는 순간에 반응을 하든지 순간적으로 접어서, 아니면은 페인팅을 살짝 넣어주고 몸의 중심을 살짝 이동시켜주고 트래핑을 하든지 그런 동작을 해보는 연습을 해보겠습니다. 페이크 동작은 속이는 동작이야. 페이크 동작이야. <laughs> 이번에는 아웃사이드 바운드 트래핑을 좌우로 이동하면서 해볼 건데, 아웃사이드에서 거의 다 중요한 점은 항상 디딤발이에요. 왜냐면 이제 뭐 인사이드든 뭐든 디딤발이 중요하지만 특히나 아웃사이드는 디딤발이 멀어져야 돼요. 왜냐면은 아웃사이드 할 때 너무 디딤발 가깝게 두면은 제가 이쪽으로 칠 공간이 없어요. 너무 가까워서 디딤발이 멀어져야지. 그래야 아웃사이드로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인사이드와 마찬가지 아웃사이드도 지금 제 발에 실수가 만약에 나더라도 무릎으로 감싸고 있죠. 뚝. 제가 감싸서 갈 수 있게, 감싸서 갈 수 있게.
자, 아웃사이드 트래핑을 할 때 제가 아까 디딤발이 멀어져야 된다고 했죠. 근데 어차피 멀어지는 거 그냥 페인팅을 쓸게요. 어차피 멀어지는 거 스케이트 하듯이 쭉, 쭉. 어차피 저는 여기다 디뎌야 돼요. 그러니까 중심 이동을 보내고 아웃사이드. 네, 일단 처음이니까 공만 보고, 네, 아웃사이드로 툭. 디딤발을 멀찍이 두고 툭. 한 번 더 멀찍이 두고 툭. 반대발도 마찬가지로 툭. 착지 지점을 찾아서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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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. 지금 저희가 좌우로 움직였지만 마찬가지로 좌우로 움직이는 동작을 공을 잡는 순간에 몸을 반만 열게 되면은 바로 뒤로도 돌아갈 수 있고, 아니면 수비가 이쪽에 있어도 약간 각도를 대각선 뒤쪽으로 하게 되면은 수비를 한 번에 제낄 수 있는 동작도 네, 되는 게 여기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져간다든지, 아니면은 인사이드로 내가 이쪽으로 가려다가도 이쪽으로 가져간다든지, 이런 동작들을 여러 가지 응용해서 할 수 있습니다. 오늘도 축구를 잘 배우기 위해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는 더욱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